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아시죠? 여기에 HOLIT 홀릿 또 한 번씩 꼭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에 브롤로윈 업데이트가 되면서 할로윈 스킨들이 꽤나 많이 등장을 했는데요. 작년 브롤로윈 스킨부터 해서 이번 신규 브롤로윈 스킨까지 여러 개 등장을 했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 또 슈퍼셀로부터 지원을 받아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스킨을 나눠드릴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을 합니다. 일단 저는 이번 브롤로윈 스킨 중에 가장 비싼 이 호박 스튜 스킨을 나눠드릴 수가 있는데요. 홀릿과 함께하는 럭키 브롤로윈 이벤트 바로 한번 안내를 드릴게요. 일단 여러분들 홀릿 채널 구독, 그리고 이번 영상 좋아요 무조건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번 영상의 댓글에 여러분들의 브롤스타즈 플레이어 태그 이거 있죠? 여기 초상화 아래 이거를 같이 댓글로 달아주시면 세 명을 추첨해서 슈퍼셀이 직접 랜덤으로 뽑은 다음에 여러분들께 호박스튜 스킨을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첨되신 분들은 이 호박스튜 스킨이 출시되고 난 이후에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 같으니까 기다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벤트 럭키 브롤로윈 이벤트로 제가 생방송을 진행하면서 여러분들께 호박스튜 스킨을 또 뿌려드리는데요. 이번 주 토요일 시월 삼십일입니다. 홀릿 채널 구독을 눌러주시고 오후 여섯 시에 생방송을 보러 오시면 짜잔, 제가 직접 만든 이 브롤로윈 맵에서 저랑 함께 솔로 showdown을 플레이를 하고 기프트 카드나 호박스튜 스킨을 총 일곱 분 이렇게 얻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구독은 물론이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고 꼭 생방송 놓치지 말고 시청하셔야겠죠? 제가 맵을 할로윈답게 좀 괴상하게 만들어 봤는데 나름 밸런스도 맞춰서 좀 재밌을 거거든요. 그래서 많이 많이들 생방송 놀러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 호박 스튜 스킨 백사십구 보석에 판매될 예정인 스킨인데 얼마나 이쁜지 제가 오늘 한번 플레이하면서 여러분들께 직접 보여드릴게요. 가자! 자, 진짜 값을 하는 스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조건 무료로 얻으러 오셔야겠죠. 이 이쁜 스킨을 또 공짜로 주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어우, 지금 일반무 이펙트 작살이 나죠, 여러분들? 도끼 날리는 거 보셨죠, 여러분들? 자, 일단 궁극기 써서 들어가서 예, 엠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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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라 잡아라. 오케이, 나이스, 잡았고요. 일단 첫 번째 스타파워를 들고 나와가지고 어 뭔가 체력이 잘 안 차. 지금 보시면은 불길, 궁극기 불길도 이런 식으로 와, 아주 화려하게 바뀌기 때문에 여러분 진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벤트 참여하시러 꼭 놀러 오셔야 됩니다. 일단은 때려주고, 오케이, 때려주고, 어우. 그리고 이게 스튜 불길이 근데 빨리 사라지는 게 기분 탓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이따가 본 서버에서도 한번 볼게요. 어우, 어우, 때려주고, 지금 일단 개발자 빌드라서 좀 delay가 살짝 있기 때문에 감안해서 플레이하도록 하겠고요. 자, 오케이, 잡아주고, 나이스. 다 엘프리모야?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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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프리모 come on. 나 호박 스튜인데 임마. 호박 스튜 세지 세지 아프지. 어, 뭐, 뭐야 이제 뭐하니? 오케이, 잡아주고요. 나이스.
아, 확실히 일반 공격 이펙트가 엄청 이뻐. 이거 봐, 도끼 날리는 거. 그리고 뒤쪽에 망토, 해골 모양이 되게 이쁘죠? 되게 눈에 딱 띄는 그런 스킨. 나 이쁜 스킨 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자랑할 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벤트 참여해 주시고요. 가자 가자, 호박스튜 간다. 호박스튜, 호박스튜. 오케이, come on. 새끼 어디가 어디가 쫄았네. 나 호박스튜가 쫄았네. 오케이, 어우, 싹쓸이 해주고요. 아무튼 이렇게 이쁜 스킨 여러분들께 무료로 나눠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승리 모션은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본 서버에서도 스튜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지금 여기는 호박스튜가 아직 출시가 안 됐기 때문에 기본 스킨으로 달려봐야겠죠? 그리고 궁극기 불길 속도, 아니, 불길 남는 거 어, 빨리 사라지는 건지 한번 확인 다시 해볼게요. 그럼 일단 콜트, 예, 자, 아, 불길, 불길, 불길? 어, 불길 오래 남네. 어, 불길 오래 남네. 보니까 그 개발자 빌드는 버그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 아마 호박스튜 스킨을 껴도 불길 더 오래 남을 것 같아요. 보니까. 자, 불길 다시 한번. 불길이 오래 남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써, 써지, 써지, 써지. 나이스. 딱 스쳐 잡았고요. 크로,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크로, come on. 어, 스키크, 스키크. 오케이. 이쪽에서 압박, 압박 살짝, 압박 살짝. 까비. 어, 크로 때려주고 크로 잡-, 잡았다. <laughs> 나이스. 어, 스키크와 나의 합작. 들어올 거야, 들어올 거야. 까비, 까비. 이거 그냥 다 부셔가지고, 어, 잡아주면 되죠. 나이스. 스키크는 뭐 스튜 밥이기 때문에 잡아주면 되고요. 어, 우리 이번 패치로 인해서 이렇게 가젯 있는 거 표시되네. 아래쪽에. 어, 가젯 있는 거 딱 알 수가 있고요. 야, 이거 잡자. 에, 잡자. 이거 내가 일단 먹어야지. 이거 먹어주고요. 서지 삼 단, 어, 이 삼 단 변신? 오케이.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어, 때려주고, 오케이. 서지 보니까 무빙이 살짝 초보 무빙 같거든? 어, 약간 초보 같기 때문에. 야, 근데 팔 다시 살았어. <laughs> 이렇게 서지 마지막 변신 했는데, 이거는 일 대일 찢어버릴게요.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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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Come on, come on, 뭐야. 야, 너무 씨지하잖아. 어, 제대로 좀 해봐. 자, 이번에 새로 나온 모드 이것도 플레이 해볼게요. 브롤로윈 모드. 칠 초마다 투명이 된다고 하는데 한번 봅시다. 일단은 게이지 왼쪽 돌아가면 오! 투명됐어. 근데 부시 때문에 투명 소용이 있나 이거? 오, 야, 야, 안 보이네 애들. 와, 어디서 보이는지 모르겠네. 얘 또 잡아줘야 되는데 이거? 나이스 잡았고요. 어우, 야, 깜짝이야. 버즈. 야, 이거 투명 어, 골 때리네. 애들이 언제 나올지 모르네. 오케이, 때려주고요. 나이스. 야, 이 지금 조심해. 지금 버즈 뒤쪽에서 올 거라고. 애들 어디 있는지 모른다고 지금. 이렇게 잘 숨어 있다가 버즈 뒤쪽에서 오겠죠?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와, 프랭크 잘하는데? 이거 어떻게 알았어? 에, 안돼, 안돼, 프랭크 안돼, 프랭크 안돼. 아, 야, 이거 잡혔고. 오케이, 슐리 들어가냐? Nice, nice, nice. 어, 뒤에 애들고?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아, 근데 잠깐만, 이거, 이거 뺏어 먹어야 되는데? 오케이, 잡아주고, 나이스. 지렸고요. 뒤쪽에, 어야!
어, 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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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명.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야, 근데 니타도 안 보여 지금. 야, 니타 어디냐? <laughs> 야, 안 보여. 이거 조심해야겠다. 우와, 깜짝이야. 야, 이거 언제 왔어? 깜짝이야. 이거 잡아. 야, 이거 잡아주자. 아오, 야, 이거 못 잡았어? 오케이. 와, 야, 조졌다, 조졌다. 조졌다. 와, 야, 잠깐만. 야, 뒤쪽에 셸리 뒤에, 뒤에. 안 돼. 셸리야, 잡아주라, 제발. 잡아주라. 안 되냐, 안 되냐. 아, 안 되냐. 아, 야, 잠깐. 프랭크 나이스. 프랭크 잡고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아, 제발, 제발, 프랭크, 프랭크. 안 돼. <laughs> 아, 얘도 도망갔고. 아, 이거 투명이 어렵네. 오, 잡아야 돼. 야, 이거 잡아야 돼. 아, 쟤 먹었단 말이야. 잡아야 돼. 잡, 잡아야 돼. 나이스. 잡아주고요. 오케이. 일단은 시간 끌었는데. 아, 곰탱이 이거. 네, 잠깐만. 잡아야 돼, 잡아야 돼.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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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야, 뭐야. 야, 뭐야. <laughs> 아니, 저, 야, 저기요. 이 중요한 상황이 지금 뭐야.
A few minutes later.
뭐야, 언제 끝나, 이거. 어, 일단 재부팅 해볼게요. 이거 무슨 상황이야, 지금. 다시, 다시 들어가면은. 뭐야, 끝났어?
짜잔.
아니, 패배한 거 실화냐, 이거? 아, 이거 전판 상대팀 버그 썼어. 아, 이거 진짜. 어, 상대방 이상했어. 일단 다시 와이파이 그 걸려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졌는데, 초반에 투, 투명, 어, 투명 상태 되기 때문에 조심해주고, 이쪽에 비비, 그렇지, 비비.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잡았고요. 저는 무리 안 할게요. 저는 투명 됐죠? 이럴 때 온다고 애들이. 이럴 때 애들이 확 오기 때문에, 아, 이거 봐. <laughs> 아, 나 진짜 깜짝 놀랐네. 야, 이거 투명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셸리 같은 애들? 애들 또 투명되면 또, 또 오지게 오겠지? 오케이. 이러면은 몰래 들어가서, 아, 잠깐만. 오케이, 잡아줄게. 야, 잠깐, 그거 밀면 어떻게. 나이스 잡았고요. 야, 여기 온다, 얘들아. 얘들 올 거라고. 지금 투명, 오케이, 풀렸고요, 투명. 조심, 조심. 여기 있다고, 한 명. 그렇지, 비비. 천천히, 천천히. 투명, 자나깨나 투명 조심. 오케이. 투명 됐고요. 이름 몰래 들어가서 틱 잡자, 틱. 그렇지. 틱 잡아주고요. 나이스. 우리 애들 버텨줄 수 있지? 나이스. 야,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얘들아, 괜찮아? 괜찮아, 얘들아? 괜찮아? 아우, 얘 못 잡았어. 아, 까비. 오케이, 투명. 야, 투, 야, 조심, 조심. 야, 투명, 투명, 투명. 얘들아, 얘들아. 조심, 조심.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야, 셸리 어딨어? 야, 안 돼! 잠깐만. 이럴 줄 알았다. 야, 이럴 줄 알았다. 아니, 야, 저 셸리 너무 사기인데, 잠깐만. 야, 이거 비비, 비비. 오케이, 피해주고. 잡아주고. 야, 잠깐. 야, 머리통, 머리통, 머리통! 아니. <laughs> 투명 상태 이용해가지고 덮쳐봐, 셸리. 오, 잡아주고요. 나, 야, 잠깐만. 야, 자꾸 밀어가지고 타이밍 나랑 안 맞네. 아, 잠시만. 들어가서 잡아줘야 되는데, 이거 나이 잡아주고요. 이게 또 투명되면 나오겠지, 저 친구. 야, 비비 거의 다 죽을 각인데. <laughs> 저럴 줄 알았다, 저럴 줄 알았다. 아우, 잠시만. 커버, 커버. 제발. 커버, 커버. 나이스. 오케이. 야, 너 죽을 줄 알았어, 내가 비비. <laughs> 어, 딱 투명 셸리한테 죽을 것 같았어. 투명, 야, 투명 셸리 조심해라, 투명 셸리. 투명돼서 온다, 또. 조심, 조심. 오케이. 잘 위치 확인해주면서 끝까지, 끝까지. 나이스. 이렇게 되면은, 겨우겨우 승리했습니다. 와, 야, 투명 쉘리 좋은 것 같은데 이 맵에서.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브롤로윈을 맞이해서 홀릿의 럭키 브롤로윈 이벤트 안내를 해드렸고요. 잊지 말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댓글에 자신의 플레이어 태그 꼭 적어주고 가세요. 당첨자는 제가 나중에 따로 공지할 수 있으면 공지할게요. 어차피 슈퍼셀에서 뽑는 거기 때문에 제가 당첨자를 전달받게 되면 뭐 고정 댓글이나 커뮤니티로 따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에 열리는 생방송도 잊지 말고 놀러 오시고요. 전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